안녕하세요. 청약일정과 분양소식을 간추려드리는 츄라이입니다. 10월 셋째 주 청약일정 소식은 인천, 용인, 평택, 경산, 익산 지역 청약자분들이 반가워하실 듯한데요. 인천공항 주변으로 미래가치를 인정받는 영종국제도시 주변으로 많은 분양 소식이 보입니다. 인천 중구에 위치한 영종국제도시 제1풍경채 디오션은 총 670세대 분양과 인천 영종하늘도시 호반서밋 스카이센트럴은 총 583세대 분양으로 특별공급 10월 17일 1순위, 10월 18일 2순위, 10월 19일 예정입니다. 2025년 완공 예정인 영종국제도시와 청라를 잇는 제3연륙교가 개통된다면 청라, 영종, 송도, 국제도시뿐만 아니라 경인고속도로와 최근 개통된 신월 여의 지하차도를 이용한다면 인천에서 여의도까지 고속으로 이동이 가능하여 교통 편의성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네요. 경기도 용인 동백호수공원 두산 이브더제니스는 공원과 생활 인프라가 형성된 지역이지만 특별 공급과 해당 지역 1순위와 기타 지역 2순위 총 30세대 소규모로 공급되는 만큼 경쟁률이 다소 높을 수 있을 것 같네요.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은 80제곱미터에서 110제곱미터 중대형 평수의 총 1296세대 대단지로 10월 17일에서 19일까지 공급 일정이 확인됩니다. 경북 경산 2차 아이파크와 전북 익산 중흥 S클래스 퍼스트파크도 10월 17일에서 19일 공급 예정이네요. 민간임대로는 경기도 고양 대곡역 두산위브와 전남 덕진 광양의 봄 선샤인이, 무순위로는 경기도 부천 소사역 한라비발디 프레스티지가 10월 17일에서 18일, 화성 봉담자이 다젠느는 10월 19일 예정입니다. 이에 더 많은 분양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1522-9748로 자세한 상담 츄라이 츄라이. 그럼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쭉.